2004년 7월에 있었던 일.
북한 경비정의 NLL 침범과 관련해 합동조사단의 중간조사 결과를 일부 언론에 유출한 사람은 대북정보 수집을 총괄하고 있는 합참 정보본부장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정보본부장은 누구?
박승춘 합참 정보본부장을 군 수사기관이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군사정보를 입수해 보도한 그 일부 언론은 안보를 금지영역처럼 여기는 조선일보와 중앙일보.
박승춘 중장이 언론 유출 파문이 불거진 지 일주일 만에 스스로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통수권자인 대통령님과 군 전체에 누를 끼친 점에 대해 스스로 책임을 통감하고 오늘 자진 전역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이렇게 아웃되는가 싶던 박승춘 씨. 그런데 2011년
이명박 대통령은 또 차관급인 국가보훈처장에 박승춘 전 국방부 정보본부장을 내정했습니다.
그리고 천안함 희생자 추도식에서 한 말씀.
천안함 46용사와 고 한주호 준이시여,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위대한 대한민국은 독립과 건국, 호국과 산업화, 그리고 민주화와 선진화로 이어지는 과정에서 용사들과 같이 오로지 조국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신 분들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이
국가보훈처장에는 박승춘 현 처장이 유임됐습니다.
그러나 5.18과 관련해서는
전병헌 원내대표는 5.18 광주 민주화운동 기념식에서 임을 위한 행진곡 제창 거부 결정으로 사회적 논란을 일으킨 박승춘 국가보훈처장에 대해 민주화 가치를 훼손한 국기문란에 해당한다며 사임을 촉구했습니다.
이번에 33주년 5.18 기념식을 앞두고 소모적이고 쓸데없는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5.18 민주화 정신의 역사적 사실과 정신을 왜곡시키는데 상당한 역할을 한 박승춘 국가보훈처장의 사퇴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불명예스런 제대의 주인공 박승춘 씨가 두 정권에 걸쳐 국가보훈처장에 임명된 사실은 무엇일까? 대통령만큼 유명한 청와대 대변인 윤창중 씨의 말.
인선 배경은 전문성을 중시했고 경력을 보시면 인선 배경에 대한 이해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보수 언론과 내통했고 5.18을 깎아내리고 이런 경력과 현실을 보면 적임자임을 알 수 있다는 이야기?